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자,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서 봄이 와가지고 시즌이 시작됐어요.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타고 이제 나오시는데, 자, 자전거 잘 타시는 분들, 이제 고수, 고수분들은 알아서 이제 다 <laughs> 입으시는데, 오늘 제가 자전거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자전거 옷을 고르는데 정말 어려움이 많아요. 특히 사이즈, 뭐 컬러나 뭐 디자인은 자기 이제 개인 취향대로 하시면 되니까 괜찮은데, 사이즈를 정말 어떻게 골라야 될지 고민이 된다고 저한테 많이 오시는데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돌거든요. 자전거 옷은 쫙 달라붙어야 된다, 이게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아니야, 너무 달라붙으면 안 되고 좀 어느 정도는 그냥 헐렁헐렁하게 입어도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어떤 분은 또 그냥 막 입으면 된다 이러는데, 자, 막 입는 거는 아니고, 자, 그 사이즈를 어떻게 고르면 될지 정확하게 제가 오늘 NSR 위례점에서 명쾌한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자전거를 장르별로 나눠야 되는데, 로드 바이크 사이클 타시는 분이 있고 gravel 같은 거, 아니면 이제 하이브리드나 엠티비 타는 분들이 있고, 뭐 또 미니벨로가 있고 하잖아요. 그러면 미니벨로나 하이브리드, 엠티비 또 올마 타고 이러신 분들은 그냥 약간은 여유롭게 입으셔도 돼요. 좀 쫙 안 달라붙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여유롭게 편안하게 그냥 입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산에서 어, 특히 엠티비 같은 거는 속도에 기반을 두는 게 아니고 아주 익사이팅한 그 퍼포먼스, 그리고 산에서 여러 가지 험로를 주파하면서 그런 걸 즐기는 그 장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몸짓이 자유스러워야 돼요. 그래서 좀 크게 헐렁하게 입는 거고, 심지어는 다운힐 쪽으로 가보면은 박시한 옷을 막 이만한 걸 입잖아요. 크게 막 휘날리면서 큰 옷, 바지도 큰 거 막 헐렁한 거. 이 이유가 어, 안에 보호대를 같이 또 착용해 줄 일이 있고, 또 그쪽이 워낙 좀 힙합처럼 자유스러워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옷을 입으시는 게 맞아요. 근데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로드 바이크, 그리고 또, 또 gravel 가지고 자도 타시는 분들 이제 이야기인데, 주로 사이클 로드 바이크 이야기입니다. 로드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되느냐, 조금 달라붙게 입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도 또 한번 나눠야 될 게 뭐냐면 계절별로 약간 틀려요. 겨울에는, 겨울에는 약간 여유롭게 레귤러 핏으로 입으시길 추천합니다. 상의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면. 왜 그러냐면 겨울에는 이 기모의 따뜻한 공기층이 좀 머물러 있어야 돼요. 쫙 달라붙어 버리면 추워요. 그래서 약간 따뜻하게, 장갑도 겨울 장갑은 꼭 맞게 끼면 안 되고 요 손끝에 약간 여유가 있게 이렇게 끼워야 따뜻하듯이 손끝이 시렵지 않듯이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약간 여유롭게 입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여유롭게 입는 게 뭐냐면, 내가 평상시 일반 옷을 라지 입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신사복이나 청바지나 뭐, 어 위에 와이셔츠나 이런 거 그냥 면티 같은 거 사 입을 때 라지 백 사이즈 입잖아요. 그러면 겨울옷은 백이나 백오 둘 중에 하나 입어보면 돼요. 왜냐면 옷마다 다 똑같잖아요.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옷은 백이 꽉 조이는데 어떤 옷은 백이 커요. 자, 그래서 백이나 백오, 그러니까 내 사이즈나 한 치수 위에 걸 주세요 해갖고 입어보시기를 추천하고요. 자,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삼 계절용, 삼 계절용은 꼭 맞게 입으셔야 돼요.
꼭 맞게 입으시는데 그 중에서도 여름 반팔 같은 거는 정말 좀 째지게 맞게 입으셔도 돼요. 쫙 벌어져 갖고 어 이거 봉제 여기 주름이 완전히 없어야 돼요. 이쪽에 주름이 이게 없, 없게 입는 거예요. 반팔 입으실 때는 쫙 쬐게. 그래서 그렇게 입었을 때 이제 그 기능을 하는 거예요. 땀을 흡수해서 싹 말려드려야 되니까. 근데 이제 자전거 옷을 <laughs> 사시는데 조금 싼 거, 싼 거 이렇게 막 검색해서 싼 거 사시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흡습 속건 기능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습기를 흡수해야 되는데 적당히 흡수를 해서 몸에 일부 습기가 그대로 있다거나 아니면 흡습을 했는데 속건 기능이 없어서 말리질 않으니까 젖은 행주처럼 그냥 내 몸하고 같이 그냥 젖은 채로 붙어 있다. 이거 참 곤란합니다. 힘들어요, 라이딩이. 그래서 어, 좋은 옷을 사셔야 되는데 우리 NSR은 원단 자체가 그 이태리 원단이에요. 전부 다. 왜냐면 우리 국내에도 원단이 기술이 뛰어나고 좋은 게 많지만 이 자전거 기능성 의류는 그쪽을 아직은 인정해야 돼요. 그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태리 원단을 사용해서 우리 다 보면 이 원단이 이태리 원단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좋은 원단이기 때문에 땀만 만났다 하면 흡수해갖고 싹 퍼뜨려버리는 이런 기능이기 때문에 여름 옷은 달라붙게 입는데 한여름에 입는 반팔 같은 거는 특히 쫙 달라붙게 입어서 봉제선이 살짝 벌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쫙 달라붙게. 어, 그럼 힘들지 않을까요? 안 힘들어요. <laughs> 왜냐하면 원단이 좋아가지고 원단이 스트레치가 좋으니까 쭉쭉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작게 입으시면 되고, 긴팔 삼계절용, 봄, 가을용 이런 거는 어 이제 그 정도는 아니지만 쫙 달라붙게 그래도 입어주셔야 그 역할을 합니다. 안에 베이스 레이어 얇은 거 한 장 입으시고 그 위에다 그거만 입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니면 제가 입은 이런 바람막이 입을 거고요. 자, 지금 제가 입은 자켓은 바람막이 자켓인데 이거는 저한테 사이즈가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켓은 약간 이렇게 여유로워야 돼요. 자켓은 지금 막 크면 안 되지만 제가 입은 거 보세요. 요 정도 여유롭게 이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켓은 안에 반팔을 입을지 긴팔을 입을지 뭐를 입을지 안에다 입고 최종 아우터로 입는 거니까 바람을 막는 거죠. 얘는 쫙 달라붙으면 안 됩니다. 요 정도 여유롭게 입으시면 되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지를 그럼 입으실 때 이런 게 있어요. 우리 그 이제 조금 다른 얘기인데 암벽 등반할 때 암벽을 일반적인 암벽을 올라갈 때가 있지만 인수봉에서도 정말 센데 아주 고난이도의 암벽을 올라갈 때는 암벽화를 정말 작게 신어요. 내가 발 사이즈가 이백육십이잖아요. 그러면 암벽화를 심한 경우에는 이백사십오 이 정도까지도 신어요. 발가락이 그냥 다 깨져가지고 암벽, 암벽 몇 번 하고 나면 발톱이 빠질 정도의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그렇게 내 발이 이만하잖아요. 그럼 신발이 요만한 거, 요만한 걸 신어요. 억지로 구겨 넣어서 막 잡아당겨서 신는 거예요. 얼마나 발이 아프겠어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아주 작은 돌기를 딛고 일어나서 밸런스와 근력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얘기가 잠깐 딴 데로 갔는데 그렇듯이 우리 옷도 여름 옷, 특히 땀을 흡수해야 되는 옷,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저기 컴프레션으로 근육을 좀 잡아들여야 되는 이런 옷은 작게 입어야 돼요. 작게. 크게 입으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렇다고 옷이 찢어지거나 너무 힘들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좀 말씀드려보면 반팔을 입거나 얇은 긴팔 저지를 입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라지 사이즈, 평상시에 라지를 입어요? 그러면 라지 한번 줘보세요. 근데 미디움도 줘보세요 해서 두 개를 입어보세요. 아까 겨울 거는 라지하고 엑스라지였죠? 자, 삼계절은 라지하고 미디움을 줘보세요 해서 그렇게 입어보세요. 어떤 경우에는 라지를 입으시는 분이 미디움 아래 S를 입었을 때 맞는 수가 있어요. 소재마다 틀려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꼭 달라 그래서 라지도 한번 입어보신 다음에 어 이건 라지 입었는데 맞는 옷이구나 하면 입으시면 되고, 아니면 미디움을 입어보시고 야, 미디움이 맞다. 이거는 이렇게 쫙 붙어야 NSR 위례점 점장이 그랬는데 이게 피부에 달라붙어야 흡습 속건 기능을 한다 그랬다. 이 생각하시고 작은 걸 입어보세요. 근데 어, 웬걸? 미디움을 입었는데 그것도 좀 약간 헐렁헐렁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S 달라 그래서 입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위례점에 오시면 제가 사이즈별로 드리면서 입어보세요 하고 입고 나오시면 제가 검사, 조사 다 합니다. <laughs> 돌아보시죠. 이렇게 해서 이거보다 아래 거, 이거보다 위에 거, 아, 이거 너무 작아요. 위에 거. 그래서 제가 다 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힘들어도 오시고, 지방에 계신 분들하고 제가 통화하면서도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사이즈로 제가 권해드릴게요 하고 입어보시는데, 만일에 받아서 받았는데 그거보다 사이즈가 밑에 거 아니면 위에 게 필요하다 하면 바로 교환해드려 버려요. 저희가. 물론 어떤 분은 그러세요. 그리고 교환 배송비는 제가 내, 아닙니다. 그냥 저희 위례에서 알아서 다 해드려요. 교환 배송비 안 들어가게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전화 주셔서 상담하셔도 되고 찾아오시면 정말 딱 맞춰드릴게요. 자, 그래서 좀, 어, 올해 지금 신상품 새로 나온 거예요. 이거 저스트라이드 긴팔이 새로 나왔어요. 아주 이거 뭐 정말 대히트였죠. 대히트. 그냥 저스트 라이드예요. 그냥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라이딩을 즐기시면 되는데, 자, 이런 옷 입을 때 요거, 요거, 요거는 약간 쫙 달라붙어서 째지게 입으시면 안 되고 약간 달라붙긴 하는데 약간은 숨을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 여기 주름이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요, 요 정도 주름이 여기 겨드랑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옷 입으면 딱 여기 보시면 돼요. 여기, 요 겨드랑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겨드랑이가 이렇게 완전히 아무것도 없이 쫙 펴지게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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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겨드랑이 여기를 봐주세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당기게 입는 거는 반팔. 요런 긴팔 지금 요 저스트라이드 긴팔 저지 같은 거 한 요 정도, 요, 요, 요 정도 차원으로 입으시면 돼요. 근데 배가 있어서 배가 볼록 나온다 하시면은 할 수 없이 위에 사이즈를 입으셔야 될 경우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배에다 힘 딱 주고 맞게 입어주세요. 그리고 자전거 타면 배 들어갑니다. 자전거를 어떻게 타야 배가 들어가냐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허기가 질 때까지 타시면 돼요. 허기가 질 때까지. 그리고 돌아와서 그걸 다 채우시면 안 돼요. 아, 아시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바지. 바지는 강조를 해도 해도 끝이 없는데, 바, 바지는 이, 이 패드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비싼 패드가 들었는데 이 패드가 착 달라붙어야 돼요. 근데 달라붙는데 그냥 달라붙는 게 아니고 힙업을 시키면서 위로 좀 미는 느낌으로 쫙 달라붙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정말 그 고수들 아니면 정말 자전거 정말 경력이 꽤 되는 사이클 오래 타신 분들, 특히 또 우리 한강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 한번 보세요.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쫙 달라붙어요. 그분들이 어디 봉, 봉제선이 뜯어지나요? 아닙니다. 바지는 더합니다. 더. 그래서 이게 달라붙게 입으셔야 되니까 바지는 예를 들어서 내가 라지다 하면은 무조건 미디움다. 바지는 이제 아까 상의하고 틀려요. 라지 입는 분이 미-, 라지하고 미디움 주세요. 아니면 라지하고 겨울 거는 엑스트라 주세요. 이거였잖아요. 근데 바지는 라지 입으면 미디움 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한번 입어보세요.
그래서 일단 입어보신 다음에 이 바지도 또 소재마다 디자인마다 틀리니까 어, 미디움 입어봤더니 작어. 그러면 라지 달라 그러면 돼요. 자, 그래서 요렇게 바지는 이 패드가 뭐 남의 거 뭐 붙이고 다니는 것처럼 엉덩이에 뭐 하나 얹혀 있는 느낌이면 안 돼요. 쫙 달라붙어야 돼. 쫙. 마치 그냥 내 몸처럼, 내 피부처럼 달라붙어. 이 주변에 이 텐션이 중요합니다. 이, 이 패턴이 이, 이 텐션으로 이거를 눌러주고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허벅지 같은 데 근육 다 잡아드립니다. 요것도 이제 새로 나온 요번에 신상품 바지예요. 제가 이제 내일 모레 계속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리지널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 바지인데 이거 진짜 기가 막히게 정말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 패드가 이태리 패드가 들어가고, 자, 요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내일 드리기로 하고, 요거는 일단 오늘은 이제 사이즈 얘기니까. 자, 그래서 좀 정리가 됐나요? 자전거 옷은 아까 그 동계올림픽 선수들 저지 말씀드렸잖아요. 동계올림픽 선수 저지나 그 우리 그 최민정 선수 금메달 딸 때 막 그 입고 달렸던 그 원피스로 된 저지 아시잖아요. 그 저지나 자전거 저지나 똑같아요. 원단도 다 똑같아요. 다만 원피스냐 투피스냐 이거 차이인데, 우리 자전거는 이제 투피스죠. 자, 그런데 역시 목적은 뭐냐면 공기 저항이에요. 공기 저항. 그리고 자전거 저지의 목적은 또 하나 있어요. 땀을 흡수해서 속건시켜서 빨리 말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시원하고 몸이 개운한 거죠. 자, 그래서 달라붙게 입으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데, 자, 우리 이제 이제 입문하신 분들은 이걸 약간 어렵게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자, 제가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상의 겨울 거 입으실 때는 내가 라지면은 라지하고 엑스라지 둘 다 입어보시고, 삼계절 봄, 가을 거 입어보실 때는 라지하고 미디움 입어보세요. 근데 반팔 입으실 때는 내가 라지 입잖아요. 그러면 그냥 어, 미디움이나 S까지도 맞으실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자, 바지 입을 때, 바지 입을 땐 내가 라지잖아요. 그럼 미디움 달라 그래서 입어보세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아래 위에 거. 그래서 우리 NSR에 오시면 제가 저기 탈의실에서 소리만 들어도 얼마나 입고 계신가 딱 알아요. 그래서 앞으로 딱 가서 기다리면 딱 나오시면 제가 딱 정성스럽게 봐드립니다. 그래서 NSR 오시면은, 아, 우리가 그 정말 힘들게 번 돈을 쓰시는데 그 돈의 비용을 투자했을 때 그만한 효용성이 있어야죠. 돈을 썼을 때 정말 기분 좋게 쓰고 우리가 맛있는 음식점 가서 정말 돈을 더 주고 싶은 충동을 느낄 정도로 맛집을 찾아냈다면 기쁘잖아요. 마찬가지로 저도 보람이 그거예요. 우리 찾아보신 그 고객분들이, 야, 우리 점장님 맞춰준 대로 입었더니 너무 좋아요. 라이딩 능력도 향상됐어. 그리고 좋아하시면 저는 그냥 그거 한마디로 피로가 그냥 녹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오시면은 정말 정성껏 맞춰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그동안 궁금했던 거 있으면 어, 방수 자켓이 궁금했다 하면 와서 입어보세요. <laughs> 입어보시고, 또 뭐 자전거 양말은 또 어떤 게 있는지, 자전거 장갑은 어떤 게 있는지, 이렇게 끼웠을 때 자전거 장갑은 또 어떤 거에 중점을 두고 또 끼워봐야 되는지, 사이즈가 뭐가 맞는지 오시면은 제가 다 옆에서 도와드리고 할 테니까 위례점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시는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자전거 옷 사이즈 고르는 법을 설명드렸어요. 이 영상이 아주 오래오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결론은 자전거 옷은 좀 이렇게 달라붙게 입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계절이 왔는데요. 자, 이제 정말 그 건강을 지켜야 되니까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래도 그 쉼 없이 자전거 생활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 신상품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우리 그 NSR 위례점 밴드가 있어요. 네이버 밴드에 NSR 위례점 검색하시면 밴드 회원으로 가입하실 수 있어요. 가입해 놓으시면 신상품 정보, 또 세일하는 상품 정보, 또 자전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이야기, 전국에 우리 회원들이 계시니까 전국에서 그 소식을 올려주세요. 자, 가입하시면 바로 수락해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밴드에 NSR 위례점하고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